데이터가 정수인 경우에 어, 이럴 때 그 이 점들이 만약에 중복이 되면 이제 뭐 변수 두 개의 그런 데이터가 값이 정수인 경우에 이 중복되면 어, 이 산점도 가지고는 이 얼마나 중복되는지 이제 알 수가 없어요. 어, 여기서 지금 어, 이쪽에 어, 이 변수 하나가 있고 하나가 있어요. 그럼 여기 보면은 어, 여기 있는 것이나 여기 있는 것이나 이제 뭐 우리 보기에는 하나씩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냥 잘 퍼져 있구나 이럴 텐데 어, 여기다가 어, 좀 이 점들에다가 좀 노이즈를 줍니다. 그러니까 이 점들 그냥 표, 표시하는 것이 아니고 이 점들의 X축 그리고 Y축에다가 여기다가 그 유니폼에서 어, 발생하는 그 그러니까 뭐냐면 뭐 어, 마이너스 입실론에서 뭐 플러스 입실론까지 적절한 값을 줘서 얘를 무작위로다가 어떻게 좀 노이즈를 줘서 X축으로도 좀 흔들리게 하고 또 Y축으로도 흔들리게 해가지고 점들을 찍어줍니다. 그러니까 어, 예를 들어서 뭐 여기 있는 이 점이 있잖아요. 점이 있으면은 뭐 점이 이제 하나 있어서 약간의 뭐 무작위 노이즈를 주더라도 비슷한 데 있겠죠. 그죠? 그 대신에 여기 보시면 이 점이 하나지 않습니까? 근데 여기 점이 많이 이제 그 뭉쳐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점들의 노이즈를 주게 되면 이런 점들을 이제 이 중복된 거가 아니라 이렇게 노이즈를 줘서 많이 모여 있는 걸 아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쪽 보면 점들이 보면 그냥 하나씩 있는데 노이즈를 줘서 보면은 이런 쪽으로 이쪽 점들이 뭐야, 굉장히 중복도가 많은 걸 알 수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요거를 해결하는 기법이 뭐냐, 이게 이제 jitter라는 건데 어, 그런 기법 쓰는 겁니다. 자, 실습하면서 음, 또 나머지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데이터를 읽어드리고요. 읽어드립니다. 음. 읽어드리고 이제 뭐 어, 데이터를 아이고, 그 나란히 그림을 두 개 그려보겠습니다. 그래서 음, 저기서 하나 첫 번째 그림 그려보겠습니다. 그러면 이것만 보시고 어, 잘 모르겠죠. 여기 보면 뭐 좀 두껍게 그려지는 것 같긴 한데 어, 잘 모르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, 한번 더 이제 그려보겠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은 어, 이제 다르죠, 그렇죠? 어, 다르죠? 어. 그리고 이거를 이제 더 어, 확대를 해보면 음, 확실히 다릅니다. 그렇죠? 이렇게 음, 다르죠? 어.
그리고 어, 이거 하는 기능이 뭐냐? 그러면은 여기 이제 그 이 jitter라는 겁니다. 이 jitter. 어, 이 jitter라고 하는 것은 점을 흩뿌리는 거다. 그러면은 어, x롱 그러면 이제 x 좌표 아니겠습니까? 얼만큼 그러면 이제 이 amount로 줍니다. amount로. 그래서 일 이런 거죠. 이 얘기는 뭐냐면 어, 여기 있는 그 x 값에다가 얼마큼이냐면 그 uniform uniform random 끄집어냅니다. 일이면 어, 이것은 이제 뭐 어, 크기가 어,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사이입니다. 그래서 여기 가서 난수를 끄집어내서 값을에다가 더합니다. 그래서 어, 여기는 모든 그런 데이터들이 이쪽에 같은 거지만 이런 것들이 어떻게 예, 난수 주는 거죠. 마찬가지로 이 y에도 줬으니까 이것이 어떻게 세로축에도 이제 어, 주는 거죠. 이렇게, 그죠? 이렇게 줘가지고 어, 나타난 겁니다.